네, 정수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과학 시간입니다. 과학책 백사 쪽과 백오 쪽을 펴고 오늘 공부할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백사 쪽, 백오 쪽. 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지구는 어떤 모양일까요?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지구는 어떤 모양인가요? 사진을 볼까요? 네, 지구가 여러 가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하트 모양, 도넛 모양, 또는 삼각김밥, 정육면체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구는 어떤 모양인가요? 네, 좋아요. 오늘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모양이 어떻게 발견되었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지구는 둥근 모양이에요 라고 알고 있지만 옛날 사람들은 고대 그리스에서는, 어, 평평한 원반을, 우리 지구라는 원반을 그리스의 신 아틀라스가 떠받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요. 어떤 큰 원반을 들고 있으려면 이 사람도 무지무지하게 커야 될 텐데 어떻게 들고 있는 걸까요? 조금 이상하죠? 또는 이집트에서는 하늘의 여신 누트가 낮과 밤, 해가 뜨고 지는 것을 다 조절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또는 고대 인도에서는 지구를 동물들이 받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생각해 볼까요? 이 지구를 받치려면 이 동물들이 얼마나 커야 하는 걸까요? 조금 이상하죠? 실제로 이런 그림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옛날에 뱃사람들, 배를 타고, 어, 물고기를 잡거나 탐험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바다 끝으로 가면 괴물의 입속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또는 이렇게 낭떠러지가 있어서 절벽이 있어서 훅 떨어져 버린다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과연 어떠한 계기로 사람들이 지구가 둥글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오늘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자, 이게 무엇인지 알고 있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세계 지도예요. 지금 선생님이 빨간 동그라미에 우리나라를 표시해 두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보는 세계 지도고요. 유럽 사람들이 보는 지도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보는 거, 유럽 사람들이 보는 거. 차이라면 본인 나라가 가운데에 있게 만든 거죠. 유럽이 가운데에 있는 지도, 이것은 우리나라가 가운데에 있는 지도.
그래서 하나의 팁을 주자면, 어, 우리나라가 있는 이쪽은, 우리나라, 일본, 중국이 있는 이쪽은 유럽 사람들 기준에서 동쪽이기 때문에 동양이라고 하고 본인들을 서양이라고 부른답니다. 오늘 이야기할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 바로 서양에 있는 마젤란이라는 사람입니다. 어, 이 캐릭터 마젤란 아니고요. 옛날에 천사백팔십 년에 태어난 페르디난드 마젤란이라는 탐험가입니다. 이 마젤란은 방금 이야기한 서쪽에 서양에 사는 사람이에요. 포르투갈 사람인데, 어, 쫓겨나서 스페인에서 살고 있던 사람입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천삼백, 천사백팔십 년대에는 어, 지금의 금값처럼 굉장히, 어, 유명하고 좋은 물건이 바로 향신료였어요. 향신료라 함은 여러분 흔히 알고 있는 후추 같은 거를 말하겠죠. 음식에 맛을 더하기 위해 쓰는 거죠. 향신료가 어디에 많이 났냐면 선생님 지금 표시한 인도네시아라는 쪽에 많이, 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향신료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 나라에서 이 나라, 향신료 동그라미 친 이 지역으로 많이 갔답니다. 그런데 마젤란은 스페인에 살고 있었는데 이 향신료를 찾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식으로 가면 좋았을 거예요. 바다를 따라서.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마젤란은 지금 빨강색 표시한 포르투갈이라는 나라의 사람인데, 어, 쫓겨나서 스페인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 지도에 보이는 이 빨강색 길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페인에서 출발하는 이 포르투, 스페인에서 출발하는 마젤란은 방금 선생님이 표시한 이 파란색 길을 따라서 가게 됩니다. 당시에는, 어, 조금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지구는 평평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여러 과학자들이, 어, 지구는 둥글기, 둥글긴 하다라는 사람들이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었고 마젤란도 그 생각을 믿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마젤란은 이 왼쪽 끝 파란색을 따라 가더라도 지구는 둥그니까 이쪽으로 나올 걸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마젤란은 이 파란색 길을 따라서 향신료를 가지고 다시 스페인으로 돌아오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출발을 합니다. 지도를 바꾼다면 바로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거죠. 출발을 해서 이렇게 가서 파란색 길을 따라 이렇게 돌아오는 게 마젤란의, 어, 일주의 계획이었는데요. 옛날 사람들은 한 번도 이렇게 어, 바다를 따라서 쭉 여행해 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태평양이 요렇게 넓은 줄 모르고 이 정도로 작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마젤란도 태평양에 가다, 태평양을 가로지르다가 여기에 있는 필리핀, 필리핀이라는 나라에 도착을 합니다. 당연히 필리핀에도 사람이 살고 있었겠죠. 원주민이 살고 있었는데 새로 온 마젤란 탐험대와 당연히 마찰이 있어요. 싸우기 시작하는데요. 불행하게도 필리핀에 있던 원주민이 어, 사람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이 마젤란 탐험대를 많이 죽였다고 해요. 심지어 마젤란, 이 선장조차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출발할 때는 마젤란 탐험대가 배도 다섯 척, 선원도 이백칠십 명이나 있었는데 이렇게 필리핀을 거쳐서 돌아오고 나니까 배도 한 척, 마젤란도 죽고 선원은 열여덟 명인 채로 스페인 출발한 곳으로 돌아오게 된답니다. 이 마젤란이 비록 항해 중에 죽기는 했지만 하나의 업적을 남깁니다. 여기 유럽 지나서 왼쪽에 있는 아메리카 대륙인데요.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 보이죠? 이 부분이 지금도 무엇이라고 불리냐면 마젤란 해협이에요. 이 부분을 통과한 가장 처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마젤란의 이름을 붙여서 지금까지도 마젤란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계 지도를 가로질러서 여행을 한 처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세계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사람인 것도 마젤란의 업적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이 사람 마젤란 탐험대의 이 탐험으로 인해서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어, 지구가 이렇게 평평한 게 아니라 이쪽 끝으로 가면 낭떠러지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둥근 모양의 지구구나 라는 것을 마젤란의 최초의 이 세계 일주로 검증이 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젤란의 이야기 신기하지요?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랑 이야기한 마젤란 이야기를 듣고 실험 관찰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십오 쪽이에요. 지금 이야기했죠? 마젤란 탐험대가 세계 일주를 한 뱃길을 살펴보고 그 특징을 찾아 써보라고 하네요. 선생님이 그림을 표시해 두었죠. 화살표 방향으로 쭉 가서 필리핀에서 싸우고 다시 세비야, 스페인으로 돌아옵니다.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이 뱃길은? 맞아요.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이 탐험대는 그냥 출발을 해서 한쪽 방향으로 쭉 간 거예요. 쭉 갔더니 이렇게 원래 방향, 원래 곳으로 돌아오는 거죠. 지구는 둥그니까요. 출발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다 적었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선생님이랑 이야기한 것을 지구본 위에서 인형을 가지고 마젤란 탐험대로 백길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위에 마젤란 탐험대가 세계 일주를 출발한 곳에 인형을 붙입니다. 대서양을 지나 남아메리카의 브라질을 방문한 후 마젤란 해협으로 들어섭니다. 마젤란 해협을 빠져나와 태평양으로 들어섭니다. 태평양을 지나 아시아의 필리핀에 도착합니다. 인도양을 가로질러 아프리카의 희망봉 근처를 지나갑니다. 마젤란 탐험대가 처음 출발한 곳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마젤란 탐험대가 우리 세계 일주를 하면서 알아낸 사실은? 맞습니다. 지구는 둥근 공 모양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죠. 만약에 지구가 둥글지 않았다면 마젤란이 스페인에서 출발을 했을 때 출발지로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낭떠러지로 떨어졌을 수도 있고 돌아오지 못했을 거예요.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세계 일주에 성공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한번 어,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궁금한 점이 있어요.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마젤란 탐험대가 알, 알려주긴 했지만 우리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 바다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바다에서 어떤 배가 출발을 하여 멀리 멀리 나아갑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두 번째 그림, 이렇게 멀어졌는데 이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요? 맞아요. 이 윗부분만 보이고 저기 멀어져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농구공 위에 종이배가 있고 이거를 우리가 굴린다면 이 아랫부분은 안 보이고 위, 윗부분만 보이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지구가 이 농구공처럼 둥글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멀어질 때 윗부분만 남고 밑에 부분은 안 보이는 걸 알 수가 있, 있습니다. 만약에 지구가 이렇게 평평했다면 종이배가 멀어질 때 그냥 바닥에서 바닥으로 훅 떨어져 버릴 거예요. 이렇게 점점점 멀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낭떠러지가 있는 곳에서 확 떨어져 버리겠죠. 이런 걸 통해서도 우리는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 혹시 밤하늘에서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지금 보이는 건 달이에요. 달에 우리 지구의 그림자가 보인답니다. 자세히 보세요. 우리 지구의 그림자가 요렇게, 요렇게 점점 가려지는데 그 모양이 어떤가요? 네, 이렇게 둥근 모양임을 알 수가 있어요. 지구의 그림자가 둥그니까 아, 지구는 둥근 모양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정확한 방법이 있죠. 바로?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인공위성 사진인데요. 요즘에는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인공위성이 우리 지구의 모습을 찍어다 주지요. 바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의 모습입니다. 인공위성으로 사진을 찍어서 지구를, 지구의 모습을 보여주니까 당연히 지구는 둥근 모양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이 이 사진을 확대해 볼 겁니다. 요렇게 확대를 하면 여러분이 좀 흐리긴 하지만 여러분이 볼 때 이 부분의 모습이 둥근 모양으로 보이나요? 다시 이렇게 둥근 지구가 확대를 해보면 둥글게 보이는 게 아니라 거의 평평한 수직, 수평선에 가깝게 보여요. 여기 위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랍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땅이 둥글진 않아요. 평평하게 보인단 말이죠. 그 이유는 사람은 이렇게 작은데 지구는 이렇게 크기 때문에 사람에 비해서 지구가 너무 크니까 우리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은 평평하게 보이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실험 관찰을 적어보고 마무리해 볼까요? 지구가 우리에게 평평하게 보이는 까닭은 힌트가 있네요. 사람의 크기에 비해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적어보세요. 지구가 매우 매우 크기 때문이지요. 네. 사람은 굉장히 작은데 지구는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 눈앞에 있는 땅은 평평하게 보이는 거랍니다. 마치 개미가 농구공 위에 있다면 개미가 보는 세상은 평평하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오늘은 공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보고 마젤란 탐험대 이야기까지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달의 모양은 어떠한지 한번 어떤 모습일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실험 관찰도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우리 정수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해주어서 정말 정말 칭찬합니다. 그러면 다음 과학 시간에 만나요. 안녕.